넣고 굴려야지. 굴이 너무 커. 쓸어내야 돼. 아, 딱 굴도 크다.
굴을 이래 썰어 넣는가 봐요.
너무 커서요.
아,
짠짠한 것 같으면 그냥 넣어도 되는데.
아이고 참 맛있겠네요.
맛있지요.
부침가루죠?
예, 밀가루로 해도 돼요. 밀가루로 해도 돼요. 여기다, 예, 여기다 <laughs> 빨간 고추 같은 거 넣으면 더 색깔도 이뻐요.
알겠시요? <laughs>
알겠지요?
근데 주변이 좀 지저분하네요.
괜찮아요. 뭐가 지저분?
우리 먹을 건데 그죠?
예, 지저분해도 괜찮아요.
<laughs>
맛있어요. 먹어만 보세요.
아이고, 타진 않을까요?
안 타요.
노릇노릇하게.
비켜보세요. 이제 뒤집어야 돼요.
그건 무슨 식용유인가요?
예, 이거.
해바라기 씨였네요.
예. 좋지요?
오,
맛있어 보이지요?
완벽하네요. 완벽해. 굴이 제철인가 봐요, 지금.
굴이요? 굴은 제철은 아니지요, 지금.
응. 근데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통영.
굴은요, 제철이 없어요. 그냥 가을 굴은 그렇게 맛있대요. 영양가가 틀리면.
고추 넣었어요? 다진 고추.
네. 청양고추 넣습니다.
네.
맛만 보세요.
아, 이제 이게 끝인가 봐요. 아우, 초간단이네, 초간단.
예. 예, 간단하지도 않아요.
초간단 요리. 엄마 간단하게 해서 그런가?
예.
간단하진 않군. 엄마가 솜씨가 좋아서 초간단이군요.
예. 미나리로도 붙여줄게요. 있어봐요.
완성되어가는 모습이네요.
예, 다 돼가요. 좀 이쁘지는 않네요. 길게 놔야 되는데.
아이고, 모양이 이런 게 더 맛있어요.
그래요? 먹어봐요. 맛있어요.
먹음직스럽네. 굴도 다 익은 것 같네요.
이제 좀 있으면 꺼내줄게요. 비켜봐요.
지글지글지글지글.
한번 뒤집어서 줄게요.
자,
먹어봐요.
네. 그냥 여기서 먹지 뭐.
먹어봐.
이번에 빨간 고추를 얹었네요.
빨간 고추 얹으면 색깔도 이쁘고 맛도 있고 좋아요.
음.
그렇게 해서 드세요. 다음에 할 때.
아이고, 안 떨어진다.
뭐가?
<laughs> 찌짐이.
가위 갖다 잘라서 먹어.
아니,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 이렇게. 떨어져라. 떨어져라.